자, 여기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생활권과 학습권인데요. 이 학습권을 해결하기 위한 도입된 제도가 좀 있습니다. 특별학습을 통해 최소한의 학력에 도달하기 위한 목적인데요. 최저 학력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아, 기출도 잘 나오는데요. 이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뭐 첫 번째가 이 최저 학력 제도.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와 중학교는 국영수, 과, 사회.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된다? 아, 100분의 50 미만. 네. 그 다음에 중학교는 100분의 40 미만. 네. 기준 성적의 백분율을 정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국영수에서만 100분의 30. 예. 어김없이 한번 볼까요? 초 105, 중 104. 예. 초 100분의 5, 중 100분의 4, 고 100분의 3. 그래서 기준 성적 백분율로 나와 있습니다. 예, 이것도 이제 스포츠 교육학에서 다시 자세하게 다룹니다. 예. 그래서 넘나듭니다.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윤리, 스포츠 교육학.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스포츠 윤리를 여러분들께서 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스포츠 사회학에서 꽤 많은 부분에서 이해를 할 수 있고요. 스포츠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최저학력 제도의 시행 의의를 볼까요? 운동과 공부를 병행하게 하는 효과를 위해서 만든 것이죠. 네. 기준점을 그래도 만들어 놔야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이죠. 다양한 진로를 찾게 하는 것이고 중도 탈락 은퇴 후에 어떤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기초적인 교양을 쌓게 합니다. 자, 미국에서 전미 대학체육협회 NCAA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최저학력제가 있습니다. 근데 차이점 뭘까요? 아주 엄중하게 그거를 지킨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설렁설렁하게 지킨다는 그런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엄중하게 지켜야 됩니다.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선. 자, 두 번째는 주말리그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아, 학습권 보장은 주말리그. 그쵸? 주말리그가 뭐죠? 아, 주중에는 공부를 하고 주말에 리그를 펼친다는 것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긴 합니다. 예, 주말에 쉴 수 없다는 것도 있고요. 권역별로만 치러지기 때문에 선수가 많지 않은 지역에서는, 팀이 많지 않은 지역에서는 리그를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질 수도 있죠. 어찌됐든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학교 운동부들이 주말 경기를 통해 경기 경험도 쌓고 주중에는 학업을 할 수 있게 하자. 그렇죠? 학교 운동부가 상당수가 있지 않으면 실효성이 낮다는 평가도 있습니다.